안녕하세요. 자연생태복원기사 필기 강사 이효준입니다. 자연생태복원기사는 어, 생태환경조사, 그리고 생태복원계획, 그리고 생태복원설계 시공, 생태복원 사후관리평가 이렇게 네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십 문항씩 총 팔십 문항을 풀게 됩니다. 첫 번째 생태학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생태학, 이번 시간에 생태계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태학은, 자연생태복원기사는 생태계의 훼손된 부분을, 어, 복원하는 그 방법을 배우는, 어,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생태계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생태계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생태학과 생태계, 생태학이란 그리고 생태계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태계부터 볼게요. 자, 생태계란 비생물 환경과 생물 요소 간 유기적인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집합체입니다. 자, 비생물 환경 그리고 생물 요소 간 유기적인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집합체가 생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생물 환경에는 뭐가 있을게요? 뭐가 있을까요? 기후 환경, 그리고 토양 환경, 뭐 수환경, 그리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생물 요소에는, 어, 생산자, 그리고 소비자, 그리고 분해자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는 서로 유기적인 상호작용을 하죠. 생산자, 생산자, 어, 소비자, 생산자를 소비자가 섭취를 하고 또 소비자와 생산자는 분해자에 의해서 분해가 되죠. 그럼 분해자에 의해서 분해된 이 생물 요소의 어떤 원소들은 다시 그 비생물 환경으로 가고, 비생물 환경 토양 속에 숨어 있다가, 아, 숨어 있다가 토양 속에 이제, 어, 잠재되어 있다가 다시 생산자에게로 그 원소들이 오, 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유기적인 상호관경을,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집합체가 생태계입니다. 그리고 생태계의, 그래서 생태계의 구조는 생물 요소인 생산자, 분해자, 소비자와 비생물 요소인 뭐 기후 환경, 수 환경, 토양 환경, 기타 등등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구조에서 어, 생태계의 에너지의 흐름과 물질 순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태양이 있습니다. 그죠? 태양이 지구를 어, 비추고, 그리고 생산자들은 주로 독립영양생물, 녹색식물이죠. 녹색식물은 태양에 있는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자기 몸집을 키우죠. 그리고 그것을 어, 소비자가 어, 또 생산자를 먹고 자기 몸집을 키웁니다. 그리고 분해자가 또 그것을 분해하고, 그리고 이 분해자가 분해한 걸 또 생산자가 다시 섭취해서 자기 몸집을 키우고, 이런 과정에서 빛 에너지는 화학 에너지로 바뀝니다. 근데 녹색 식물과 소비자, 분해자 모두 호흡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에너지를 방출하게 돼요. 이 에너지를 방, 호흡에 의해서 방출하는 이 에너지를 어, 열 에너지 또는 엔트로피라고 하고, 이 열 에너지는 다시 환경으로 들어오게 돼서 엔트로피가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에너지가 빛 에너지, 화학 에너지, 어, 열 에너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 식물이, 녹색 식물에 있는 어, 영양소가 소비자에게 옮겨가고, 또 소비자의 또는 녹색 식물의 영양소가 분해자에 의해서 다시 토양으로 들어가고, 그 토양에 있던 어, 그 물질들이 다시 녹색 식물에게 섭취되고, 자, 이것을, 이것은 물질 순환이라고 하죠. 그래서 생태계는 에너지 흐름과 생태계는 에너지 흐름과 물질 어, 순환이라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태학이란 무엇인가 하면 이런 생물 환경, 생물과 환경의 관계를 연구하는 학문, 즉 생태계를, 생태계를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자, 생태학에 대해서 알아봤고요.